안녕하세요 여러분, Sophie Ban입니다. 저희 오늘 아침 일찍 아이들이랑 같이 또 밥을 먹으러 왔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할 얘기는요, 주문이 많을 때 아니면은 우리가 누구 친구나 다른 사람들과 같이 여행을 갔을 땐 이런 음식 주문 아니면 음료를 주문하더라도 뭔가 주문할 게 많지요. 그럴 때 계산대에 가서 여러 개 시킬 건데요, 아니면 주문할 게 많아요, 이런 얘기들을 잘 하는데요. 그때 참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 좀 이렇게 난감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말식으로 영어를 맞추면 I have a lot of things to order 아니면은 I want to order a lot of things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텐데요. 그거보다는 아니면은 리스트가 길어요. 이래서 I have a long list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지만 그거보다는 I have a long order 이라고 말을 해요. 이때 여러분 주의를 하셔야 될 거는 내가 이렇게 주문들을 한다라고 또 복수를 생각해서 orders라고 말을 하면은 안 됩니다. 그 orders 하면은 명령을 진짜 하다라는 그런 의미처럼 들려버려요. 그래서 I have a long order. I have a long order. 여러분 느낌 이제 이렇게 오죠? I have a long order 하고 이제 주문을 쭉쭉쭉쭉 하면은 이제 상대방이 주문을 받을 때 좀 준비를 하고 더 자세히 듣고 그리고 더 확인을 하는 그 과정이 있죠. 그리고 특히 우리가 여러 명이 같이 음료를 마시러 카페를 간다. 여행 가다 보면은 또 한 번 걸치게 되잖아요. 그럴 때 medium 사이즈 아니면 large 사이즈, 그 사이즈별로 가격 차이가 좀 있죠. 그럴 때 우리는 뭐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한다면 뭐 큰 거를 먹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여튼간에 우리는 가격 차이를 알고 싶잖아요. 그럴 때 가격 차이가 어떻게 나나요? 이 말 예전에 해드린 적이 있는데 복습할 겸 한번 다시 하고 갈게요. 간단한 건 가격 차가 뭐냐? 이 팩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what's the price difference? What's the price difference? 하고 이 무엇과 무엇의 사이니까 between medium and large 까지만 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medium and large sizes 라고 해서 그 sizes를 말을 붙이질 않아요.
What's the price difference between medium and large? 그리고 medium이 아니라 medium, medium 이어야 돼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What's the price difference between medium and large? What's the price difference between medium and large? 잘하셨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어디 가서 우리가 음식이든 아니면 음료든 이렇게 많은 주문을 할 때 내가 먼저 이렇게 많이 할 거라는 좀 언지를 주면서 상대방이 더 자세히 받아 적고 뭐 헷갈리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유용하게 한번 써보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Bye!